저는 저희 장모님을 참 존경합니다. 팔남매를 키우시며 어려운 살림 속에서도 교당은 꼭 다니셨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법사를 받으셨습니다. 현재는 구십팔 세로 허리가 기역자로 굽으셨음에도 여전히 열정적으로 마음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. 모든 가족이 교당을 잘 다닐 수 있게 항상 이끌어 주시는 장모님. 어느 날 장모님께서는 제게 소원이라시며 원불교 공부와 담배를 끊는 게 어떠냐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먼저 담배를 끊기로 결심했습니다. 오래간 피워온 담배를 끊는 일은 정말 어려웠습니다. 물과 사탕을 먹으며 열심히 참았고 담배가 피우고 싶을 때마다 담배 한 각의 돈을 따로 모았습니다. 그렇게 모은 돈으로 거동이 불편하신 장모님의 다리가 되어줄 장애인용 전동 스쿠터를 사드렸습니다. 그 과정을 감사합니다. 그 과정을 장모님께 말씀드리니 뛸 듯이 기뻐하시며 원불교 공부도 그렇게 하면 된다고 격려해 주셨습니다. 그렇게 저는 다시 힘을 얻어 장모님의 또 다른 소원인 원불교 공부도 시작했습니다. 두서없이 시작한 공부지만 조금씩 자신감이 생겼고 담배를 끊었으니 이제 술도 끊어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삼월 십구일부터 매일 아침 사은님 전에 절을 올리고 교전을 읽으며 수첩에 날짜를 기록하는 자칭 만일 결사를 시작했고 오늘로 삼천이백이십팔 일째 술을 한 모금도 먹지 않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